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오디언트 EVO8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소리 품질이 좋습니다. 사용법이 다소 복잡하지만 익숙해지면 만족스러워요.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4위입니다. 오디언트 레코딩 장비 ID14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미디 작업에 최적입니다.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 3위입니다. EVO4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가성비 뛰어나고 입문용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USB-C 연결로 편리하며 다양한 기능을 지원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방송과 게임 녹화에 유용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오디언트 iD14 MK2는 입문용으로 추천할 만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음질이 우수하고 노이즈가 없어 만족스럽습니다. 다소 설명서가 부족하지만 세팅을 익히며 사용해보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1위입니다. 오디언트 iD4 MK2는 입문용으로 강력 추천할 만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음질이 깨끗하고 사용이 용이해 게임과 녹음 품질을 높여줍니다. 다만 필요한 액세서리는 사전에 준비해야 합니다.